하버드 행복 연구라고 널리 알려진 팔십 년에 걸쳐서 천구백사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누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노년까지 가는가를 봤을 때 따뜻한 부모와의 관계를 경험했던 아이가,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따뜻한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했다라는 연구가 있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앞으로의 시대를 메타버스의 시대라고 얘기들 하죠. 매일 빠르게 변한 메타버스 시대의 부모 그리고 아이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교육대기자티비에 간단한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뇌과학 박사 장동선이고요. 어, 사람들을 과학과 기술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목표로 지금은 다양한 강연, 책, 그리고 유튜버로도 시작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알쓸신잡에서 과학적인 부분을 많이 쉽게 설명해 주시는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 벌써 이제 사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알쓸신잡 시즌 투에 나왔었고요. 시즌 원이 정재승 교수님, 시즌 쓰리가 김상욱 교수님, 제가 이제 중간에 낀 시즌 투의 과학 박사 장동선이었고요.
아, 네네. 저희는 학부모님들 굉장히 많이 보시는 채널인데요.
음.
부모님 입장에서는 미래가 막연하다 보니까 막연함 및 두려움으로 많이 비춰지는 것 같아요.
음.
이 시기를 어떻게 우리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네.
Exploit와 explore 전략이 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조금 서론을 길게 하고 가져가면 제가 어떤 입장에서 이 미래 이야기나 exploiter, explorer 이야기를 하는지, 인공지능 이야기를 하는지 말씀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어, 어떻게 보면 약간 방랑자, 경계인의 삶을 살아왔어요. 독일에서 태어났어요.
아, 네.
독일에서 태어났는데 생긴 건 한국 사람이고 부모님들도 한국 분이고 집에서 한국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태어나서 보냈던 어린 시절은 이방인으로서의 경험을 하면서 보냈고, 이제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초등학교 가야 되는 시기인데, 저는 한국에 와서 모든 사람들이 나랑 똑같이 까만 머리 까만 눈 하면은 어, 더 편할 줄 알았어요.
음. 네.
근데 외국 살다 온 티가 너무 많이 나는 거죠. 어렸을 때 거기서 보냈으니까.
어, 네네.
그러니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튀고 달라 보이고 뭐 이 여러 가지 때문에 부딪혀서 힘들어했는데, 그 당시가 또 뭐 저희가 얼추 비슷한 세대일 수 있는데, 사실 학교 제도가 이제 조금 개선의 여지가 많았던 시기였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가 체벌, 그리고 뭐 촌지도 요구했죠.
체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구조, 구조적인 문제여서 그 당시에 이제 부모님이 갑자기 이런 학교 가지 마라.
어, 맞아요. 과거에 한때 그랬죠. 예, 예.
라고 하면서 홈스쿨링을 구 년 동안 했어요.
초등학교 때요?
근데 초등학교는, 국민학교는, 그러니까 초등학교는 의무교육이니까 어쨌든 일주일에 한 번 나가서 시험은 봐야 되고 졸업장은 땄어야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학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이제 혼자 공부하는 요즘 이야기하는 홈스쿨링을,
예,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죠. 예, 예. 어, 아, 그럼 그 당시에 그런 결정을 하시기에 부모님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머님은 아동교육 쪽에 이제 번역하고 이런 걸 하셨고 아버님은 사회학, 청소년 사회학 전문가셔서 두 분이 어떻게 보면은 전문가 영역이었는데 아이를 가지고 실험을, 실험을 많이 하셨죠.
아, 교육 쪽에. 예. 아. 아, 교육에 큰 뜻이 있으셨네요. 어.
국내 아마 오피셜 홈스쿨링은 제가 일 호일 겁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그 홈스쿨링을 거의 구 년 가까이서 검정고시로 중학교까지 졸업하고, 근데 그 사이에 재밌는 건 <laughs> 삼 년을 월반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초등학교 졸업할 때 이미 고등학교 정석을 보고 있어서 중학교 과정은 그냥 뭐 경기도 수석으로 바로 검정고시 졸업하고 넥스트 스텝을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바로 이제 열다섯 살에 대학교 가라 막 이런 조기 교육의 꿈을 가지고 부모님이 교육을 하시다가 집을 나가고 반항을 엄청 하다가 어, 결국 삼 년 월반하고 속된 말로 삼 년 꼴고 재학년으로 다시 일반 고등학교로 가게 된 그런 경험을 했었어요.
예. 어. 네. 예.
이게 뭐 세상 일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뭐 아버님도 사기를 당하시고 경제적으로 뭐 완전 막 집 없이 저기 뭐 미군기지 앞에 송탄, 평택 이런 데까지도 전전하고 다니고 뭐, 뭐 하여튼 뭐 다들 겪으셨던 어려운 그런 경제적인 불안의 시기와 그 다음에 부모님이 또 이제 경제적으로 힘들면 싸우기도 많이 싸우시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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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뭐 모든 게 갖춰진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홈스쿨링이 아니다 보니까 또 사춘기고 이 뭐 엄청나게 싸우고 그러면 집을 나가서 막 두 달씩 서울역에서 노숙자분들하고 박스 집 안에서 살기도 하고 교회에서 <laughs> 주는 밥으로 이렇게 먹고 막 이렇게 그 생활도 잠깐 동안 하고.
음. 정말요?
근데 제가 얼굴이 어렸을 때 굉장히 나이가 들어 보였어요.
뭐 하셨을 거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중이 나이였는데 그때 대학생들이 피씨통신 한창 많이 하던 시기였어요. 하이텔, 천리안, 나우누리.
음.
중이인데 대학교 이 학년이라고 뻥치고 대학생들 엠티를 같이 다닌 거예요.
예. 예.
오프라인 번개도 하고 이제 정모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런 청소년기를 지나셨어요?
그 삼 년, 네, 삼 년을 보내고 다시 고등학교 일 학년에 정상적으로 다니, 다른 아이들하고 일반고 입학을 해서 삼 년을 고일, 고이, 고삼을 다니고 그리고 나서 수능 보고 나서 대학교를 한국으로 안 가고 독일로 갔던 케이스입니다.
예. 아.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갑자기 아하가 온 게 제가 요즘 이제 메타버스 시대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코로나가 이제 그 학교에 가지 않고 아이들이 원격으로 모임을 하고 게임 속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하는 세상을 어떻게 보면은 약간 미리 경험했었다라고 하는 게 어느 순간 아하처럼 왔던 경험이기도 해요.
원, 맞아요. 원격 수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하시겠어요. 지금 있는 친구들.
그래서 마음은 Z세대라고 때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어쨌든 좀 긴 이야기를 하자면 이게 정상적인 어린 시절을 보냈다기보다는 굉장히, 그러니까 나라도 독일과 한국과 나중에 이제 미국 생활까지 하면서 삼 대륙을 경험하면서 자라왔고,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한 경험도 고일, 고이, 삼은 고일부터 고삼까지는 했지만 그 전까지의 시기는 어떻게 보면 온라인으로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익숙했던 생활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대학교는 독일로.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부모님은 이렇게 꿈, 부모님이 원하시던 삶은 이거예요.
엘, 막 이렇게, 이렇게 코스.
그래, 어, 뭐 수석으로 검정고시 졸업하고 있으니까 열다섯 살까지 쭉 가서 카이스트 입학하고, 어, 뭐 이십 대에 아예 박사까지 끝내는, 막 이걸 어머님은 꿈꾸셨던 그런 삶이었는데, 이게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고 엄마 말 잘 듣던 시기까지는 되다가 이제 제 머리가 생기는 사춘기 때는 어머님 싫어하는 것만 다 했죠.
예. 초등학교까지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초등학교 때 박사님께서 워낙 잘 흡수를 하다 보니까 고-, 교육에 대해서, 공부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욕심과 꿈이 맞물려서 홈스쿨링을 하면서 그런 결정을 하셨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홈스쿨링의 결정의 초반은 제 결정은 아니었죠. 근데 뭐 학교에서 어쨌든 선생님이 체벌을 가하고 이게 완벽하지 않은 아이로서는 조금 불행함을 겪는 학교 시기였으니까 홈스쿨링을 받아들이고 잘 하긴 했는데, 또 다른 예로 보면 제 여동생의 경우에는 홈스쿨링을 똑같이 시도했는데 또 마음처럼 안 됐어요.
음.
왜냐면 공부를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홈스쿨링을 하려면 집에서 내가 공부를 <laughs> 좋아해서 혼자 배우는 아이는 홈스쿨링이 맞는데, 엄마가 하나하나 다 머릿속에 넣어줘야 되는 아이는 홈스쿨링이 너무 힘든 거죠.
아, 여동생도요? 어. 요즘에 홈스쿨링 관심 진짜 많으시거든요.
많으시죠, 많으시죠. 그래서,
예, 왜냐면 원격 수업 때문에 어차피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음, 그래서 두 가지로 이제 정리해서 말하면 이건 거예요.
예.
어머님들, 아버님들께서는 와, 저 뭐 뇌과학 박사가 아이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 같다. 저 사람은 분명히 좋은 교육을 받고 저렇게 컸을 거다라고 하면 일단 어린 시절의 결론은 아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뭐 결론만 놓고 잘 되지 않았냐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시기는 사실은 저희 둘 다 굉장히 괴로웠던 시기다라는 기억을 가지고, 내 아이를 키운다면 이 아이가 똑똑하고 특별한 아이를 크고 싶어하는 욕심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때, 그때마다 느끼는 건 아니야.
예. 지금 아이를 키우시잖아요.
애들하고 잘 어울리고 남들만큼 하고 이 아이가 그래도 행복한 아이로 컸으면 좋겠다가 좀 더 큰 마음이다. 두 번째는 부모의 마음대로 아이는 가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시기건 방황을 하기는 한다.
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저는 반항을 일찍 하고 싸움을 일찍 하고 그 방황을 좀 일찍 했던 케이스고, 제 여동생은 되게 늦게 했어요. 하라는 거 다 하고 시키는 거 다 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막 마음대로 잘 안 되다가 뭐 되게 오늘 <laughs> 하는 얘기를 했는데, 부모님의 플랜과 욕심대로 아이가 가지는 않는다, 이거를 느끼고 있고, 저도 아이 키우면서 지금은 뭐 아이들이 어린 편이니까 최대한 많은 것들을 주고 잘 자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부모의 욕심과 아이의 어떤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 큰 부딪힘과 상처 입음이 서로에게서 나타나는 시기가 분명히 올 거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아직 과학자로서 얘기 안 한 개인적인 경험에서 느낀 바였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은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예. 어, 네. 네네. 음.
부모에게 받은 말이 아이의 스토리가 된다. 아이의 뇌에 남아서 평생에 걸친 스토리로 남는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자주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어, 박사님께 뇌란 무엇입니까? 그때 이제 제가 드리는 답은 뇌는 이야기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고 보고 느끼고 판단하는 정보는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어떤 것이 의미가 있는가를 뇌는 선택해가지고 엮거든요. 그런데 그 점에 있어서 기준이 되는 게 어렸을 때부터 자라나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뇌와 뇌가 연결이 되면서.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엮어서 이게 왜 이렇게 모이느냐에 대해서는 실제로는 수없이 많은 어떤 물리적인 경험들과 기억들 뭐 이런 것들이 쌓이지만 우리 뇌에서 이거를 이제 기억하고 어, 내 것으로 가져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걸 하나의 이야기로 엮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거였어. 아, 이렇게 기억이 났어. 그래서 우리가 어, 하루 동안 너무나 많은 걸 보지만 결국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가를 보면 하나의 이야기의 형태로 기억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을 어떠한 스토리로 엮어서 어떤 이야기로 내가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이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음,
나는 사실 지금 미운 오리 취급을 받고 있지만 언젠가는 백조가 될 거야 라는 이야기를 스스로한테 해줄 수 있으면 똑같은 아픈 경험이 내가 시간이 지나면 난 백조가 될 거야 믿고 있는 아이와 나는 그냥 이렇게 무시받는 아이야 로만 느꼈던 아이가 다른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음. 예, 예. 그 생각의 차이는 어디에서 나오는 건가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스스로에게서 경험하는 것들을 내가 어떠한 이야기로 엮을 수 있는가에서 나오는 건데, 그러한 이야기를 엮을 수 있는 능력의 차이 중에 하나는 어렸을 때 그렇게 내가 나의 이야기를 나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고 내가 나를 북돋을 수 있도록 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줬던 또는 긍정적인 경험을 줬던 따뜻한 사람들의 기억이 이것을 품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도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예. 어, 음,
비슷한 이야기가 그 하버드 행복연구라고 널리 알려진 팔십 년에 걸쳐서 천구백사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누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노년까지 가는가를 봤을 때 따뜻한 부모와의 관계를 경험했던 아이가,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따뜻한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했다라는 연구가 있거든요. 사실 건강하게 나이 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인은, 어떻게 보면 단 하나의 요인은 나를 지탱해 줄 수 있고 나를 북돋아 줄 수 있고 서로가 서로 이러한 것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
예. 음, 음. 관계.
네, 연결과 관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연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 시작점은 누가 그런 좋은 관계를 맺을 수, 맺을 수가 있을까요?
어, 예, 예.
그런 사회적 관계를 맺는 능력은 상처를 받았어도 딛고 일어날 줄 알고 누구한테 손을 내밀 줄 알고 연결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힘은 어렸을 때 내가 그런 관계를 경험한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조금 더 쉽게 이런 걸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회적 관계의 첫 번째는 부모와의, 부모와의 관계네요.
첫 번째 부모죠. 그리고 물론 부모와의 관계가 실패했어도 나중에 선생님으로부터 또는 동료로부터 친구로부터 그런 따뜻함을 경험한 사람들이 나중에 그런 걸 배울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게 돼요.
아. 네네. 네.
부모와의 관계가 나빴다고 평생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렇지만 처음에 내가 몇백 미터건 조금 앞서서 시작할 수 있는 나의 힘이 되는 거는 부모와의 따뜻한 관계의 믿음인 거죠.
음.
그리고 그것이 내가 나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각, 내 안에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된다. 아마 부모님들의 마음이 분열되어 있다고 생각되어 있는 게 머리로는 탐험가로 키워야지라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세상이 변하니까. 근데 마음속의 불안감은 야, 그래도 기존에 뭐 이 문제집도 풀어야 되고 시험은 잘 봐야지.
예.
이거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아.